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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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 편 시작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몸값이 대단한 부잣집 딸을, 어? 어, 자, 왜 했지? 내가, 어? 그냥 돌려보낼 것 같아? 다음은 뭐냐? 다음은 드로퍼다. 잘하겠냐? 이건 수정 없는, 수정 없는, 수정 없는 아주 착한 탈출맵. 어, 아니, 타, 착한이 아니라 착한 솜사탕. 어, 어. 응. 사탕 먹어봐. 아, 재미도 없는 것. 아, 아. 다음은 드로퍼다. 잘하나? 나. 가문 투. 드로퍼를 성공하라. 성공해라. 성공하라. 성공하라. 이거 죽는 거. 하, 여길 어떻게 가? 엄청 쉬운데. 어, 잘해보자. 이거 한나면 도대체 어디다 가둬놓은 거야? 다음 가문도 깨러 가지 않겠나? 좋다. 다음 가문은 뭐냐? 일단 비가 오는데 그쳤구나. 비밀번호 풀게다. 힌트를 줄 테니 풀어보세요. 아, 여기에서 지푸라기를 뜯고 갑옷을 찾고 입고, 이거는 함정이었고, 보니까 여기 뒤에 이거가 있었고, 그리고 엔더 그 블럭을 깨쳐서 여기로 왔고, 그리고 계속 스토리를 읽습니다. 힌트 함정이 똑똑하군. 그러나 과연 네 친구 아니 아, 어, 예. 어, 찾을 수 있으를. 전 한름을 반드 아, 이 싫었어 방금. 어, 찾을 거예요. 음, 그러니 한름을 저에게 어 돌려달라고요. 음, 네, 순순히? 아, 진짜 재미 보장하고 싶어서 이것까지 하다니. 돌려달라고요. 어. 자, 일단 세 번째 관문, 응? 어, 관문을 통과해야 돼. 가라. 알겠어요. 이 길을 따라가면 되는 거죠? 좋다, 가라. 생각. 제발 너무 더왜 가는 곳. 카카카카카. 아, 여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거하고 이 표지판만 빼고 똑같은 멘트 칩니다. 후, 어, 뭔가 이상한데? 아, 내려가 봐야지. 뛰어내려가! 아! 아, 아. 으아! 아까, 아, 어, 아, 아! 어, 왜 이렇게 구덩이 많아? 이거 실제로 빠졌었어요. 어쨌든 여기 올라가면 갈 수 있는 것 같다. 이야, 사달 하나도 못하는 일 인.
아야. 나 왜 이렇게 뚱뚱하니? 어, 뭐지? 이건 위험해 보이는데. 한남이를 구해야 하니까. 갑자기 머리가 이러면서 앞으로 가다가 진짜 빠졌었어. 이땐 몰랐는데 이미 아니까 깜짝 안 놀랐다. 여기 나가보자. 어, 웬 열차가? 아, 한번 탔기 때문에 한계가 없는 거야. 핫. 아, 아. 야, 수동이다. 내가 끊겼. 예, 됐다. 그리고 여기 모래를 부셔서 여기 위에 설치해서 밑으로 해가지고 이게 점점 점점 해가지고 여기 있던 모래가 내려가고 여기에서 한번 빠졌었어요. 오, 또 빠질 뻔. 어, 어, 죄송합니다. 킬게임. 자, 그러면 다이아몬드 이곳이 스토리 이해방이라고 해요. <clears throat> 이 탈출맵의 주인공 한음이와 새로미는 누군가에 의해 어딘가로 끌려가게 됩니다. 어, 그 누군가에게서 안전하게 탈출하는 것이 목표. 어, 탈출 후 둘이 집안의 엄청난 차이에도, 집안의 엄청난 도, 어, 넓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키워나가는 예쁜 어리고 큰 아이들의 이야기. 하, 나는 사랑 같은 거를 몰라요. 어쨌든 사랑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쨌든 듣기만 했어요. 사랑이라는 거. 하하. 본격 스토리 탈출맵 친구와 사랑. 어, 어, 트럼 날 것 같아. 아, 일 편에 계속됩니다. 많은 플레이 가, 입이 꼬여. 그 뭐냐, 많은 플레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빨간 색깔 싫어. 열정을 말하는 거겠지? 어, 가까이서 보니까 약간 이 사자하고 감자하고 함자의 히읗, 그리고 사자의 시옷, 그리고 감자의 그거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피처럼 막 둥글둥글게 돼요. 다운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요. 꼬정리 좀 할게요. 흠. 헛? 저 제작자 후기방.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왼쪽부터 여기부터. 안녕하세요, 친구들은. 아니, 제작자 서울아이입니다. 비제이. 제 탈출맵 프롤로그 어떠셨나요? 어, 일주일을 어, 심혈을 기울여 만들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어, 본 탈출맵이 나올 거고요. 주인공들이 어른이 되어 일생을 마칠 때까지 이 탈출맵은 계속될 것입니다. 플레이해 주실 거죠? 음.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받으셨을 텐데 어, 거기에서 별점 많이 많이 주세요. 어, 플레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제작자 서울아이였습니다. 반대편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아이님을 도와 어, 이 탈출맵에 나와 노가다를 어, 도운 군인임, 군인입니다. 제가 제 누나를 도와 만들어서 좋은 경험이 됐어요. 건축은 누나가, 노가다는 제가. 저는 아직 어려서 누나처럼 건축은 못했거든요. 음, 어, 다른 것만 좀 했어요. 용암을 부는다던가 물을 붓는다거나. 뭐 저도 탈출맵 일 편에서는 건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스토리 이의 방 안 가보셨나요? 가보세요. 이미 갔어요. 갔는데 왜 그래요? 갔는데 왜 그러냐고요. 자, 그러면 일단 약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거 스킨이 예뻐 보이려면 이거 다 빼고, 아, 빼바지, 어, 귀엽지? 여기서 이것만 빼고. 와, 새로운 신발을 샀어요. 어쨌든 오늘은 어, 프롤로그를 찾아봤는데 어, 좀 이따 다시 어, 다른 실수한 영상들은 다 삭제하고, 이게 디바이스 약간 그거 그 뭐냐 저장 공간이 약간 부족해서 그래서 좀 찾아 다시 한번 친구와 사랑 일 편에서 다시 한번 찾아 뵙도록 하죠. 아, 그러면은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뻐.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은 다음 일 편에서 또 다른 일 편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아, 음. 언제 끝나냐? 바로 지금 끝난.